네, 수고 많으십니다, 총재님.
네.
총재님께 네 가지 질문을 드릴 텐데요. 두 개, 앞에 두 개는 서민 약자, 우리 자영업자들에 주는 영향이고요.
네.
두 번째 질의는 금통위원들과 하는 그 직원들 관련되는 겁니다. 우선 그 앞에 그 질문은 두 개를 같이 드릴게 답변을 한 번에 하십시오. 그 인플레이션이나 이제 부동산 시장 안정 이런 걸 위해서 뭐 십일월경에 금리 인상은 뭐 타당성이 있다고도 보입니다. 뭐 그게 대해서 부정은 안 하고요. 대신 이제 이 자료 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기준금리를 올리면은 이게 인플레이션이나 부동산의 시장을 안정시키는데 뭐 일정 역할은 하겠지만 그게 이제 아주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이게 이제 취약 차주 연체율 보면은 취약 차주 연체율이 이제 그 위에 파란 게 이제 취약 차주, 밑에가 비취약 차주인데요. 그 옆에 이제 그 다중 저신용자, 금융 세 군데 이상의 이제 그 빚 채무가 있는 사람들 그 증가나, 이게 디에스알 수준별 연체율도 보면은 역시 그 디에스알이 그 높은 데가 또 연체가 많아요. 그 다음도 이제 보시면은 이제 소득 분위별로 대출 증가율을 본 건데, 이것도 이제 저소 일, 일 분위 저소득층이 역시 대출 증가율이 높고, 비수도권이 수도권보다 높고요. 남성보다 여성이 어, 대출, 그 자영업자 대출 증가율이 높습니다. 또 다른 그래프를 보면은요, 자영업자 신규 그 차주, 자영업자 대출 중에 신규 차주가 역시 늘어나고 있고, 자영업자 대출 증가율도 늘어나고 있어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게 기준금리가 올라가면은 이 취약차주, 자영업자, 이게 이제 직격탄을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어디로 가냐면 다음 그 그래프를 보면은 또 저 보십시오. 그러면 그동안 그 일 금융권 은행의 신규 고객 수, 신규 대출 약정 금액 뭐 이런 걸 보면은 줄었어요. 그런데 제이 금융권, 저축은행 뭐 이런 데를 보면은 늘어요. 전부 다. 근데 이분들이 이제 하, 하, 그 필요한 돈이 이제 어떤 긴급한 경영 자금이나 생활 자금들이거든요. 뭐 이, 이분들 이거 가지고 뭐 부동산 투기하고 그런 걸로는 안 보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도 보면은 어, 이제 신규 대출 증가하는 게 은행은 뭐 주는데 이 저 중저신용자 신용대출들이 꽤 많이 늘어나고 저축은행 같은 경우 늘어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것을 우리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상향은 뭐 필요에 따라서 하지만 이런 분들을 위해서 뭔가 좀 제도적인 장치를 좀 마련하면서 하면 어떻겠어요? 어떤 뭐 방법이 있겠어요?
네, 뭐 위원님 뭐 너무 잘 아시겠지만 사실 금리라고 하는 것은 어, 특정 부문에만 따로 하는 게 아니고 전 부분, 예, 그래서 그게 한계가 있습니다.
네, 그건 알고 있어요. 예.
그래서 에, 저희들이 그 갖고 있는 그걸 보완할 수 있는 수단이 그래서 그런 중소기업 서민에 대한 대, 특별 대출 제도, 소위 금중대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저희들로서는 이제 할 수 있는 게 현재로서는 그게 가장 에, 이제 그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 얼마든지 또 확대하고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있고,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들은 늘 그래서 정부에다가 어떻든 간에 좀 촉구를 합니다. 이게 거시경제 상황에 맞춰서 금리는 정상화하지만 취약계층은 각별히 한번 봐라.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분석한 것도 저희들이 제공도 하고요. 그래서 네,
네, 그래 총재님, 그 제가 시- 시간이 얼마 없어서 마지막 질문을 더 드리고 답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,
이제 그래서 이제 그게 우리 한은의 어떤 면에서 이제 한계가 좀 있는 것 같고요. 그 원칙적인 기준금리를 정하는 이제 제너럴한 거죠.
네,
일반 그 다 통하는 거라는 건데.
네, 네,
그래서 우리 이제 금통위원 위원회에서 이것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제 지금 그 제도 내에서 한계가 있어요. 뭐 필요하면 법령을 한국은행법을 개정하든지 제도를 개선하든지 뭘 이게 해야지 이게 현 상태에서는 좀 문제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네,
제가 오전에 회의록 얘기해서 회의록을 점심시간에 봤어요.
네,
그랬더니 다 이제 익명으로 돼 있더만요.
네,
그 이제 무슨 뭐 다른 이유 때문에 뭐 로비할까 봐 그랬다던가 뭐 그런 얘기가 들리는데 실명으로 이제 금통위원들도 자기가 책임을 갖고 해야 되는 모든 이사회가 다 그렇듯이 그 밖으로 나갈 때는 그걸 뭐 이제 익명으로 표시를 하더라도 실명으로 일단은 보관을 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
네, 네, 네,
책임감 있는 답변 저 회의를 해야 되니까. 이게 금통위원들 급여 이런 거 봐도 자료 화면 줘보세요. 이게 상당히 많거든요. 뭐 미국 연준 의장이나 각부장관 대통령보다도 많고 한데 이분들이 이게 참 좀 더 책임감 있는 역할을 이게 회의도 보면은 연 십구 점 오 회인데 거의 원한대로 가결되고 제가 이제 금통위원회를 더 강화시키고 활성화하자는 얘기입니다. 그 두 번째 보면은 이게 직원들이 요새 한은의 직원들이 많이 떠나고 있어요. 아시죠? 왜 이직률이 이렇게 높은지 보면 공기업 초봉도 전에보다는 좀 비교적으로 적고 맨 마지막에 보면은 이 전문성을 키워주지도 않는다. 뭐 여러 가지 뭐 좀 그 고질적인 그 문화가 좀 안 맞는다라는 그런 거거든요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저는 한 한국은행이 옛날에 한국은행 비해, 비해서 선호도 좀 떨어지고 좀 이렇게 권한, 힘, 한국 경제에서 차지하는 그 역할도 좀 전에 비해서 좀 떨어지고 외국의 중앙은행에 비해서도 좀 떨어지는 거 아닌가.
네, 네, 네,
제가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한국은행이 제대로 우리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있는 제도 내에서 최선을 다하지만 부족하면 법령을 개정해서라도 더 역할을 해주셔야 될 것 같다.
네. 네.
금통위원회도 마찬가지고 한국은행 직원들도 더 전문성 갖고 열심히 일할 수 있게 그런 여건을 좀 마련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 네. 어, 네, 뭐, 그, 저기, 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. 그, 어, 제 직원들이 그야말로 더, 이게 뭐 사명감 갖고 일하게 하려면 어느 정도 또 그, 뭐 경제적인 뒷받침도 또 필요하거든요. 아까 김두관 의원님은 또, 또 질타를 하셨는데 저희들이 뭐 복리가 과다하다 그런데 아까 또 의원님이 지금 보여주신 거 보면 저희들이 급여 수준이 상대적으로 다른 기관에 비해서 많이 이제 부족한 게 이렇게 나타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어, 저도 그, 그게 중요한 하나의 저 총재로서는 하나의 과제입니다. 그게 그, 어, 좀 직원들에게 좀 encourage 시키고 열심히 일하게 독려하려면 또 어느 정도 보상도 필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지금 의원님 말씀에 감사드리고 어, 더 저 또 큰 과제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이렇게 그런 쪽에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금통위원회도 좀 더 활성화해서요.
네. 네.
좋은 안을 좀 많이 만들어내시고
사실상 이제 금통위원님들 그 보면 에, 제가 봐도 얼추 한 달에 한 열 번은 회의를 할 겁니다. 근데 회의라고 하는 것이 그냥 가서 하는 회의가 아니고 사실은 다 공부하고 검토하고 하는 회의고, 아까 원하는 대로 통과했다고 하지만 원하는 대로 통과가 의견 없이 통과됐다는 게 아니고 거기서 조정을 많이 거쳐가지고 합의해서 나타난 결과거든요. 그게. 그래서 어, 저는 사실상 우리 금통위원들께서 정말 어느 그 소위 풀타임 잡인데 지금 어느 기관에 계신 분보다 업무 강도가 저는 이렇게 약하지 않다. 상당히 그 고대, 네.
그래서 금통의 그 취약차주 어려운 분들에 대한 대책도 좀 같이 논의하시면 좋겠어요.
아, 네, 예, 그렇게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이상입니다.
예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으로 서일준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